오늘은 프로젝트 담당자라는 주제로 부지깽이 콘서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담당자, 영어로 하면 프로젝트 owner라고 합니다. 오너가 다른 의미가 있죠?
주인.
주인. 세 글자로 하면 담당자, 소유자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을 소유한 사람이 오너입니다. 그것의 주인이 나다라고 하는 것이죠. 담당자가 오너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Try. 근데 영어로 try 하면요, 여러 의미로 쓰일 수 있지만 try는 보통 명령어로 쓰입니다. Try 하세요. 도전하세요. 이 일을 하세요. 그런데 실제 담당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I will try라고 해야 합니다. 이건 미래형이고요. 본인 스스로의 의지가 내가 해보겠습니다라는 의지가 표현된 말이에요. 보통 성공한 사람이 누구냐면 I will try 한 사람이에요. 명령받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스스로 불러일으켜서 I will try 한 사람이라는 거죠. 명령한 것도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I will try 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만약에 try, 그러니까 I will try로 변하려면, 명령이 내 걸로 내재화 되려면 질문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요? 여기 3기가 있죠. 우리 제이엘의 2025년 표가 기본, 기회, 기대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기본은 두 가지의 기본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보편적 기본이에요. 보편적 기본 아주 간단해요. 회사에 올 때는 옷을 단정하게 입는다. 인사를 잘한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이제 JL스러움에 대한 기본도 계속 우리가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기회라는 건 무엇인지 아세요? 기회는 부여받는 거예요. 우리의 조직도는 어떤 조직이죠? 역할 조직이죠. 그러니까 자기 역할, 강점 조직으로 기회를 부여하고 그 기회를 억셉하고 부여하고 내 것으로 받아들인다. 둘 다. 우리는 둘 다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 기대입니다. 기대한다. 그리고 기대되는 사람이 된다. 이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둘 다 우리는 기대하는 사람이고 기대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 누군가 나에게 기대해야 너 나한테 기대해? 오, 나 기대되는 사람이구나. 근데 기대하지도 않고 기대되는 사람이라고 말하라고 그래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회사나 조직들은 분명히 말해야 돼요. 실체 있게 좀 구체적으로 말해주면 좋아요. 이걸 기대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대받는 거죠. 오너로 뭐 하는 사람이 돼야 될까요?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오너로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오너이군요. 대표님으로 존중받는 방법이 어디에 있냐? 여기 있습니다.
대표만 말한 거 아니에요. 구성원이 지금 되었죠. 구성원으로서 기본을 지켜야 돼요. 기회를 부여하고 기회를 받아들여야 되죠. 기대하죠. 그리고 기대되는 사람이 돼야죠. 이 세 가지가 되어야 존중받을 수 있다. 마지막입니다. 이제 오너를 존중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너는 이걸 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당신을 신뢰합니다. 오너는 신뢰받아 마땅합니다. 신뢰해야 해요. 우리는 신뢰를 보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해요. 처음 만났어. 일단 신뢰를 베팅하고 봐. 그러면 신뢰를 베팅으로 말미암아 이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거야. 다리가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신뢰를 베팅으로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이 다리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신뢰할 때 건널 거야 라고 하는 순간 못 건너. 당신에게 개방하겠습니다. 오너에게 오픈해야 돼. 서로 일을 같이 할 때 오픈해야 되는 거예요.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자율성. JL 경영자 사관학교는 무엇을 배우는 곳이라고 말했죠? 너 혼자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서 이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전쟁터에 나가서 이길 리더를 뽑는 거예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스스로 판단하는 거예요. 당신에게 기대합니다 라고 말하는 존중을 우리가 보내야 합니다.